이종혁, 故송영규 사망에 나약해서 실망, 빈소서 추모의 글 스타이슈. 배우 이종혁이 故송영규를 추모했다. 오일 이종혁은 개인 에스엔에스에 허망하오. 세상이 그리 싫었소? 라며 송영규의 빈소 사진을 게재했다. 이어 이종혁은 나약해서 실망이요. 이리 할 줄 정말 몰랐소. 나 이뻐해주더니 잘 쉬세요. 서울 예전 연극과 팔십구 선배님. 골프 잘 친다고 해놓고 나 못 이겼으면서 한 번 더 쳐야 되는데 약속해놓고라며 송영규를 그리워했다. 앞서 송영규는 지난 사일 오전 여덟 시쯤 경기 용인시 타운하우스의 차량 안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다. 송영규의 지인이 이를 확인한 후 경찰에 신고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경기 용인동부경찰서는 송영규가 사망한 사실을 확인해 조사 중이다. 송영규는 지난 유월 음주 운전으로 경찰에 적발돼 출연 중이던 드라마에서 하차한 바 있다. 송영규의 빈소는 용인시 다보스 병원 장례식장 일 호실에 마련됐다. 상주에는 두 딸과 아내가 이름을 올렸다. 발인은 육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, 장지는 함백산 추모공.